이천이십일 년도 사월 구일 금요일 새벽기도 새벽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 찬양 영광과 존귀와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육신이 깨어나듯이 아버지 우리의 혼이 살아나게 하옵시고 우리의 영이 깨어서 주님을 향하여 온전함으로 예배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이 땅을 디디고 살아가지만 세상의 법을 쫓아 살아가는 미련한 자들이 되지 말게 하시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말씀, 예수님, 성령님, 하나님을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쫓아 살아가는 참된 크리스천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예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성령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마귀들과 싸울지라 힘차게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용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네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아멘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조막이 아니냐. 무섭고도 더러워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 아멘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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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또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여 벗은 형제여 그저 예수 그리스도 대신 발을 벌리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서서 기다리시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또 승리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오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이백삼십일 쪽에 있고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하다라는 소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베스도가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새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아멘. 성경 구절을 풀이하자면 일 절에 베스도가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고 합니다. 원래 로마의 이스라엘 총독부가 설치된 곳은 가이사랴였으며 신임 총독 베스도가 예루살렘을 방문한 이유는 유대의 유력한 인사들과 부임 인사를 나누기 위해서였습니다. 신학자 이상근 박사나 헤버는 신임 총독이 부임한 지 삼 일 만에 예루살렘을 방문한 것은 그가 자신의 직무에 상당히 충실한 사람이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절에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에 대하여 신학자 브루스는 산헤드린 공의회의 또 다른 표현이라고 하지만 메이어는 산헤드린 공의회 의원들 이외에 신분이 높은 다른 사람들을 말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두 주장 중에서 뒤에 메이어의 주장이 더 타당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즉 신임 총독 베스도는 산헤드린 의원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각 지역의 유력한 인사들과도 만나서 부임 인사를 나눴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본문에는 유대의 지도급 인사들이 이 때를 놓치지 않고 이 년 전에 있었던 바울의 송사 문제를 제기하였다고 밝히고 있는데, 이는 신임 총독이 업무 파악을 하기 전에 옥에 갇혀있는 바울의 문제를 자신들의 뜻대로 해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본문은 새로운 총독 베스도의 부임을 기회로 바울 사도를 음해하려던 예루살렘 당국자들의 계략이 허사로 돌아간 사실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무산된 유대인들의 새로운 음모를 함께 연구함으로써 성도들의 삶에는 항상 주님의 동행과 보호하심이 있다는 진리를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고자 합니다.
아멘.
아멘. 첫째로 유대인들의 새로운 음모가 시작됩니다. 그것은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이 바뀜으로 사회적 분위기가 확 달라진 것처럼 유대인들의 새로운 음모는 첫째로 정치적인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베스도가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아멘. 우리는 베스도 신임 총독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주후 육십 년에서 육십이 년 사이에 아주 짧은 기간 동안 로마의 식민지 예루살렘을 다스리다가 죽었다는 사실만을 알 수 있을 뿐입니다. 그는 부정부패로 파직당한 전임 총독 벨릭스와는 다른 올곧은 로마의 관료였습니다. 그는 가이사랴로 부임한 지 삼 일 만에 예루살렘으로 오 대 지도자들을 만나러 간 것은 그가 근면 성실한 공무원임을 입증해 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무능하고 탐욕적인 벨릭스 대신 베스도를 총독으로 보내주셔서 바울 사도의 남은 사명의 길을 활짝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와 같은 하나님의 섭리에 무지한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은 새로운 총독의 부임을 정치적인 호기로 삼아 바울을 고소한 것입니다. 그들은 아마도 전임 총독이 유대 민족의 원망으로 인하여 쫓겨간 것을 빌미로 바울 사도를 자신들에게 내어주는 것이 신임 총독의 정치 생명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은근히 압력을 가한 듯합니다.
당시 유명한 철학자 아리스토파네스는 오늘날의 정치는 불악무식한 깡패들에게나 알만든 직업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아멘.
당시의 정치가 어느 정도 타락했었나를 잘 대변해 주는 말 같은데 이 말이 또한 오늘날에도 꼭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종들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추악한 정치 모략꾼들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를 통해서 교회가 세속 정치에 오염되는 것처럼 무서운 타락은 없다는 사실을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유대인들의 새로운 음모는 둘째로 극도로 교활한 모략이었습니다. 삼 절 읽으시겠습니다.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겨 보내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로라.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겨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아멘.
아멘.
유대인들은 신임 총독에게 가이사랴에 있는 바울 사도를 예루살렘 종교 재판정으로 인계하는 호의를 베풀어 달라고 청원했습니다. 그것은 법을 초월하여 정치적인 호의를 베풀어 달라는 파렴치한 청원이었습니다. 게다가 이송하는 바울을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처럼 매복자를 통해서 암살하려는 계획을 숨겨놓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산헤드린의 법으로나 로마의 법으로서도 도저히 바울 사도를 사형시킬 만한 구실을 찾지 못하자 생각해낸 술수인 것입니다. 유대교의 지도자들은 이처럼 신임 총독의 부임 기회를 유대민족의 번영과 유익을 위해 선용할 생각은 추호도 하지 못했습니다. 오직 지독한 시기심으로 진리의 사도를 살해하려는 데에만 악용하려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택하신 선민을 외면하시고 이방인들을 복음의 주역으로 삼으실 수밖에 없었는지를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의 타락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의 타락보다 더 타락했고 더 썩었고 더 심한 악취를 풍깁니다. 종교의 타락, 특히 기독교의 타락은 이처럼 무섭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선돌교회는 교회의 순수성, 신앙의 순수성, 양심의 순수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아멘.
인간은 스스로를 개척해야 합니다. 개혁이 멈춰지는 순간 우리는 모두 죽은 목숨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유대인들의 새로운 음모도 역시 무산되었습니다. 둘째로 분쇄된 유대인들의 음모는 첫째로 신임 총독의 공정한 판단으로 분쇄되었습니다. 신임 총독 베스도는 그와 같은 유대인들의 청원을 이런 지하에 거절했습니다. 사 절 오 절을 읽으시겠습니다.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아멘. 베스도가 청원을 거절한 이유는 첫째로 그는 의로운 정치인이었기 때문입니다. 베스도는 바울 사도가 무죄한 자임을 이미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무죄한 사람을 예루살렘으로 보내달라는 요청의 배후에는 모종의 음모가 도사리고 있음도 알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이 요청을 거절했던 것입니다. 아멘. 베스도가 청원을 거절한 이유 둘째로는 그는 법을 존중하는 정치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사 절에 보면 그는 바울이 가이사랴 법정의 판결 밑에 있다는 사실을 유대인들에게 명확하게 했습니다. 게다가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로서 마땅히 로마의 법의 보호를 받아야 할 권리가 있음도 잘 알았습니다. 프랑스의 계몽주의자 볼테르는 법률에만 복종하는 정치가 최상의 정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자랑하면서도 그 율법의 정신을 외면하는 유대 종교인들보다 자신이 속한 세계의 법을 존중하는 로마의 총독이 얼마나 훌륭하고 유익한 존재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준법 정신이 투철한 로마를 기독교의 첫 중심지로 삼으셨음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유대인들의 음모가 분쇄된 것은 둘째로 하나님의 신실하신 섭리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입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년 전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나의 일을 로마에서도 증언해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뜻, 하나님의 뜻을 방해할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리빙스톤은 사명자는 결코 죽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바울은 로마로 가는 길만 남았습니다. 성도들의 사명과 소망을 사멸시킬 수 있는 세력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하나님의 뜻에 부응하여 사명 완수를 위해 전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총독이 바뀌자 유대인들은 이 년 전에 있었던 바울의 고소 사건을 신임 총독 베스도에게 또다시 제기합니다. 베스도는 로마법에 충실함으로 자신이 로마법의 지도 아래에 있는 한 명의 군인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로마가 세계의 최강대국임을 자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모든 군인들이 로마의 법에 복종했기 때문입니다. 미개한 나라일수록 권력이 법을 좌지우지합니다. 문재인 주사파 정권은 대한민국의 정치를 칠십 년, 아니 수백 년 후퇴시켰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법에 충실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이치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오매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유대인들, 제사장들, 산헤드린 공의회 의원들은 산헤드린의 법을 초월하여 로마의 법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사자 사도 바울을 감옥에 가두고 처형하기를 원하지만 베스도가 법으로 보호하는 모습을 보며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베스도 같은 준법자를 보내셔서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전광훈 목사님 감옥에서 무죄로 석방하시는 모습을 통하여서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각 개인 개인의 삶에서도 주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동행하심을 인식하며 인정합니다. 그러므로 주님과 동행할 때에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바울을 로마법으로 보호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한번 힘차게 드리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도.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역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고래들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늘 아멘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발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고 서서 기다리시네. 어서 나오라. 아멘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아멘. 주여 삼창하며 기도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변협하고 아버지 몰상식하며 음란하고 패역한 벨릭스를 몰아내고 아버지 법에 능통한 자, 법을 준수하는 자.